오래전부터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어떤 땅은 사람을 거부한다고. 그곳에 발을 디디면 이상하게도 길을 잃고 시간도 흐름을 멈춘다고. 바로 이 이야기의 무대가 되는 숲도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스피니라고 불렀고 오랜 세월 동안 저주받은 숲이라 속삭여왔죠. 그곳에선 짐승도 소리를 내지 않았고 나뭇잎조차 바람에 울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 남자가 그 침묵 속으로 발을 들이고 맙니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무언가에 이끌렸고 마침내 그 숲이 간직한 오래된 공포와 마주하게 됩니다. 엘리엇 오도넬의 저주받은 숲, 이제 그 속삭임을 들어보시죠. 비가 며칠째 내리던 어느 추운 밤이었다. 땅은 이미 흠뻑 젖어 있었고 나는 시골길을 따라 걷고 있었다. 진창은 내 부츠와 바지를 퉁퉁 튀기며 더럽혔다. 왼편에는 거대한 돌담이 있었고 그 너머로는 전나무들의 흔들리는 꼭대기가 보였다. 바람은 그 사이를 가르며 지나가고 있었고 이상한 휘파람 소리를 냈다. 그 소리는 때로 크고 때로 낮고 때로는 포효하듯 또 때로는 낮게 속삭이는 듯했다. 나는 그 소리에 매혹되었다. 그건 마치 한 남자의 분노 섞인 고함과 한 여인의 애처로운 탄식, 그리고 이 세상 것이 아닌 존재들이 합창하듯 기이하고 뒤틀린 형상들이 코널에 황야를 배회하다 거대한 바위 뒤에서 스멀스멀 기어 나오는 듯한 울림이었다. 나는 멈춰섰다. 그 소리를 듣고 싶었다. 몇 시간이고 들을 수 있을 것 같았다. 내 마음은 지금 이 외로운 풍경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달은 때때로 구름 사이로 얼굴을 드러냈고 그 틈을 타 광야를 은빛으로 물들였다. 내 왼편엔 바위들로 덮인 언덕이 하나 있었다. 어떤 바위들은 피라미드처럼 포개져 있었고 어떤 것들은 아무렇게나 흩어져 있었다. 맨몸의 나무 몇 그루는 팔을 흔들며 우람한 바위 옆에서 초라해 보였다. 밭이 비스듬히 기울어졌고 작은 길 하나가 평평한 밭을 가로질러 있었다. 그리고 내가 서 있는 이 길이 풍경은 광포하지는 않았지만 쓸쓸하고 황량하고 어딘가 슬펐다. 그리고 바로 곁의 숲, 그 스피니 작은 숲가 이 장소에 이상하고 음산한 기운을 더해주고 있었는데 나는 그 분위기가 좋았다. 그때 갑자기 소리가 들렸다. 평소라면 익숙했을 법한 소리였지만 지금 이 시간, 이 장소에서는 모든 것이 낯설었다. 여자가 길을 따라오고 있었다.
어두운 망토를 두르고 팔에 바구니 하나를 안은 채 바람은 그녀의 치맛자락을 이리저리 흩날리고 있었다. 나는 옆에 나무들을 바라보았다. 그중 하나, 유난히 마르고 기이한 형태의 나무가 나를 섬뜩하게 만들었다. 그 나무는 길고 울퉁불퉁한 팔을 가졌고 그중 두 개는 마치 손처럼 생긴 가지 뭉치로 끝나 있었다. 그 나무는 길고 울퉁불퉁한 팔을 가졌고 그중 두 개는 마치 손처럼 생긴 가지 뭉치로 끝나 있었다. 정확히 말해 그것은 손이었다. 거대하고 살벌한 손뼈만 나무 손가락을 가진 살기 어린 손. 달빛은 내 주위를 감쌌다. 나는 달빛에 젖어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이 땅 위에 있어선 안 될 존재 같았다. 내가 있을 곳은 지구가 아니라 달인 듯했다. 그것은 생각이 아니라 확신이었다. 그리고 그 여자는 바로 곁에 다가와 있었다. 그녀는 스피니 북쪽 담장을 따라 이어진 길목, 작은 쇠문 앞에서 멈춰섰다. 나는 화가 났다. 무슨 권리로 그녀가 여기 있는가? 내가 달빛과 사색을 나누고 있는데 그걸 방해하다니. 그리고 손처럼 생긴 나무도 내 생각에 동의하는 듯 보였다. 그 가지들의 움직임 속에서 분노가 읽혔고 곧이어 그 분노는 광기로 불타올랐다. 마치 그 여자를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다는 듯 그녀를 향해 들이쳤다. 저주받은 숲, 투! 그 남자는 공포에 질려 있었다. 폭풍이 그의 이성을 산산조각 냈던 것이다. 이제 가자. 나는 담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며 말했다. 새로운 출구를 찾고 싶었다. 정해진 길은 이제 지겨웠다. 그 남자는 내 곁에 바짝 붙어 따라왔다. 그의 이가 덜덜 떨리는 소리가 들렸다. 우연히 그의 손이 내 손을 스쳤는데 살결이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그는 마치 독사에게 물린 것처럼 소리를 질렀다. 그 순간 진실이 전율처럼 스쳐갔다. 이 남자는 미쳐 있었다. 그의 공포, 이상한 말투, 그리고 지금 이 갑작스러운 경악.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졌다. 달빛과 나무들이 그를 완전히 사로잡은 것이다.
난 그쪽으로 안 가.
그가 말했다.
같이 가자. 어느 나무가 소리를 냈는지 확인하고 싶어.
그의 목소리는 달라져 있었다. 갑자기 이상하리만치 침착해진 그의 말투에는 광기의 흔적이 없었다. 그러나 나는 안다. 미친 자들은 교묘하다. 그를 화나게 하지 않기 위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무가 울었다고? 바람 소리를 말하는 건가?
내가 비웃듯 물었더니 그는 시무룩해졌다.
우리는 땅이 움푹 파인 곳으로 향했고 젖은 진흙 위에 찍힌 수많은 발자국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는 심장을 얼어붙게 하는 광경을 목격했다. 피로 물든 여자가 쓰러져 있었다. 어딘가 익숙한 얼굴이었다. 나는 다시 바라보았다. 바구니. 부서지긴 했지만 그 바구니였다. 내용물은 흩어졌지만 틀림없었다. 그녀는 아까 길에서 본 그 여자였다.
맙소사, 이게 도대체 뭐람?
그는 다리 힘을 잃은 듯 휘청이며 달빛 속에서 창백하고 끔찍한 얼굴로 말을 이었다.
오 하느님, 끔찍해, 끔찍하군.
그러더니 갑자기 눈빛이 변하며 교활한 기색을 띠고 그녀에게 몸을 숙였다.
누구지? 이 불쌍한 여자는 누구야?
그는 얼굴을 들여다보았지만 손은 대지 않았다. 피를 두려워한 것이었다. 그리고 갑자기 그가 몸을 젖혔다. 눈에 분노와 증오가 번뜩였고 그의 얼굴은 악마 그 자체였다.
내 아내야.
그는 절규했다.
내 아내라고.
그의 목소리는 흐느낌으로 바뀌었다.
메리야. 그녀는 세인트 아이브스로 돌아오던 길이었어. 그 비명, 그게 그녀였어. 이 자식아, 내 팔에, 내 코트에 다 묻었잖아. 피야.
그는 손을 들어 나를 내리치려 했다. 그 손은 거칠고 크고 피가 튀어 있었다. 그는 살인자였다. 그녀를 죽인 것이다. 그리고 지금 광인의 교활함으로 그 죄를 내게 덮어 씌우려 했다. 나는 절망의 비명을 지르며 그에게 달려들었다. 그는 걷어차고 주먹질하며 내 팔을 떼어내려 안간힘을 썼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나는 평소보다 열 배쯤 강한 힘이 솟았다. 우리가 싸우는 동안 나무들 위로 얼굴들이 떠올랐다. 메마른 가지 위에서 수많은 눈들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마침내 그는 힘을 잃었고 나는 그를 움켜쥔 채 쓰러졌다. 그리고 도움의 손길이 다가왔다. 경찰이었다. 그는 상황을 금세 파악한 듯했다. 살인이 있었고 내가 붙든 그 남자는 그에게 익숙한 얼굴이었다. 불안정한 생활을 해온 일용 노동자. 술에 취해 아내와 다투었고 그 결과는 이 눈앞에 피비린내였다. 그는 변명도 하지 않았다. 멍하니 피에 젖은 자신의 얼굴과 옷을 바라볼 뿐이었다. 나는 경찰에게 은근히 오실링을 쥐어주었다. 그는 고맙다며 그것을 주머니에 넣었다. 그는 나의 신분도 상황도 이해했다. 나는 신사였고 아주 용감한 자였다. 적어도 그 순간에는 그렇게 생각했다. 내 방으로 돌아가는 길, 나는 그렇게 믿었다. 하지만 그날 밤 나는 잠들지 못했다. 눈앞엔 나무들이 꿈틀거렸고 창밖 어딘가에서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그건 분명 고통스런 여인의 통곡이었다. 저주받은 숲, 사.
기이한 것들에 관해 말이야.
내가 고개를 끄덕였다. 학창시절, 우리는 내 서재에서 유령 이야기로 밤을 지새우곤 했다.
지금 난 심령현상연구학회 소속이야.
웨드모어가 말했다. 나는 의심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거창한 이름에 비해 이룬 게 별로 없잖아. 그건 그래, 아직 초기 단계니까. 하지만 언젠가는 세상에 뭔가를 보여줄 날이 올 거야.
웨드모어는 담배를 피우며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리고는 다시 말을 이었다.
지금 그 학회 일을 하나 맡아서 하고 있어.
어디서?
쿠널.
가봤지.
나는 무심히 고개를 끄덕였다. 웨드모어는 이상할 정도로 신중했다.
세인트 아이브스에도 가봤겠고.
나는 본능적으로 그가 그곳을 언급할 줄 알았다. 그는 내 얼굴이 안 좋아 보인다며 너무 무리한 거 아니냐고 했다.
그냥 독감이야. 육 주 전에 걸렸는데 아직 완쾌가 안 됐어.
하지만 내 머릿속엔 그녀의 모습이 떠올랐다. 그 피 묻은 목덜미, 해진 숄.
그 근방에서 얼마 전에 살인사건이 있었다고 들었어.
나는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아내를 죽였다는 이야기지?
그래, 흔한 사건이었어. 범인은 곧장 붙잡혀서 처형됐지.
그런데도 왜 유령이 나온다는 걸까?
그게 이상한 점이야.
웨드모어는 등을 의자에 기대며 천천히 말했다.
그의 다리는 길게 뻗어 있었다.
세인트 아이브스에 있는 두 명의 예술가라고 해야 하나, 아니 골퍼였나, 그 사람들 말인데 밤 열두 시쯤이면 스피니에서 비명이 들린대.
장난치기엔 너무 늦은 시각이네.
그렇지. 게다가 콘월 사람들은 미신이 많아서 그런 불결한 장소에서 장난칠 생각은 못하지. 그 소리가 나오는 장소도 정말 이상하다고 하더군. 무언가 저주받은 분위기라고나 할까.
그 사람들이 뭔가를 본 건 아니고?
아니, 본 건 없어. 하지만 그 비명이 너무나도 리얼하고 끔찍해서 밤에는 그 근처를 지나가는 사람조차 없어. 사람들 사이에서도 금기의 장소가 돼버렸지. 나는 이 사건을 올포터스에게 말했어. 혹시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베일이 걷혀질 때의 저자야. 그가 나에게 조사를 가보라고 부추기더군.
그래서?
그래서 가기로 했어. 그 전에 내가 생각나서 들렀지. 기억나? 네가 유독 싫어하던 유령 유형 말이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직도 그래. 특정 장소가 정신에 영향을 주는 것 같아. 평화로운 초원에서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지. 하지만 그 기이한 바위들로 가득한 황무지에서는 정신이 이상하게 압박받는 기분이 들거든. 기괴하게 생긴 바위들 사이에 뭔가 형체를 알 수 없는 존재들이 숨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
어렸을 때 난 그 바위들이 정말 무서웠어. 형체는 희미하지만 사람 같기도 하고 동물 같기도 한 얼굴이 달린 것 같은 그런 바위들. 내 생각에 스피니엔 그런 종류의 무언가가 숨어 있는 것 같아. 정확히는 아니지만 그 형체 없는 존재. 그게 나무들 사이에 숨어 있는 거지. 넌 그 숲을 알잖아.
알지. 그리고 그 나무들도 알아.
그 순간 내 귀에 그날 밤 들었던 그 바람 소리가 다시 밀려들었다.
같이 가볼래?
웨드모어는 내 눈을 간절히 바라보았다. 예전 그 정의, 그 눈빛 속에 다시 살아나 있었다. 나는 주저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다시 그 피비린내 나는 웅덩이를 보고 싶었다. 그 소름 끼치는 바람 소리를 다시 듣고 싶었다. 창밖을 바라보았다. 회색 하늘 수없이 솟은 굴뚝들. 지루한 연기로 가득한 도시. 나는 런던이 싫어졌다. 푸르른 바다와 맑은 숲 공기가 그리웠다.
좋아, 가자.
그 유령은 존재할지 모른다. 하지만 인간의 형상을 한 것은 아닐 거야. 형상은 일부만 닮았겠지. 그건 내가 오래도록 악몽 속에서 본 그 저주받은 존재 중 하나일지도 몰라. 나는 그걸 볼 것이다. 그 비명을 들을 것이다. 그리고 만약 겁에 질려 쓰러진다면 그건 전적으로 너, 이 친구 때문이야. 웨드는 열정적인 사람이었다. 심령 모험에는 언제나 마음이 끌렸다. 내 약한 심장을 아랑곳하지 않고 나를 천 번이라도 데려갔을 것이다. 나는 수없이 망설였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무언가 다가오고 있었다. 어둠, 파멸. 나는 낭떠러지 끝에 서 있었고 보이지 않는 냉혹한 손들이 나를 밀었다. 나는 떨어질 운명이었다. 그 깊고 검은 심연이 날 삼킬 것이란 걸 알고 있었다. 나는 결국 뛰어들었다. 우리는 예전 클리프턴 시절의 이야기들을 나누고 서쪽으로 가는 기차를 정했다. 웨드는 아직도 소년 같았다. 떠나며 문가에 서서 웃는 얼굴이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었다. 나는 그가 더 좋아졌다. 내 마음이 그를 향해 열리는 걸 느꼈다. 하지만 그 순간, 그와 서로 눈을 마주한 순간, 회색의 그림자가 그의 주위에 번졌고 차디찬 통증이 내 심장을 찔렀다. 저주받은 숲, 사 마지막. 알았어. 나는 속삭였다. 다시는 안 웃을게. 하지만 결국 또 웃었고 그는 날카롭게 내게서 몸을 뺐다. 그의 머리 너머로 보였다. 그 나무, 말라 비틀어진 손처럼 뻗은 가지를 가진 나무. 나는 말했다.
저 나뭇가지들 손가락처럼 보이지 않아? 진짜 손 말이야.
제발 조용히 좀 해, 제발.
그가 중얼거렸다.
지금도 신경이 바짝 곤두서 있는데 너 때문에 완전히 무너지겠어.
그는 또다시 시계를 꺼내 들었다. 이번이 백 번째였다.
자정이 가까워.
나는 다시 나무들을 바라보며 귀를 기울였다. 전에는 고요했지만 그때 어딘가 멀리서 숨소리가 들려왔다. 아주 낮고 부드럽게 멀리 언덕 너머에서 아주 천천히.
그러나 점점 더 가까이, 점점 더 커져갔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지나 숲속으로 밀려들 때 나는 다시 보았다. 거대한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그 사이로 들리는 그 목소리들. 남자와 여자. 웨드는 안색이 창백했다. 정말 아파 보였다. 나는 그의 팔을 건드렸다.
겁먹었군.
내가 말했다.
심령연구회 회원이 이 정도의 겁을 내다니.
느껴져. 무언가 올 거야.
그가 숨을 헐떡이며 말했다.
우리는 그 살인을 보게 될 거야. 죽음의 비밀을 알게 될 거야. 저기, 저 소리 들려.
멀리서 조용한 밤 공기를 가르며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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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굽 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혼란에 빠졌다. 그의 눈빛은 덫에 몰린 짐승 같았다.
그 살인자, 저기 있다. 저 나무들 속에 있어. 팔과 다리밖에 없어. 얼굴도 없어. 인간의 형체가 아니야. 저것이 떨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게 될 거야.
구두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나무 그림자들이 하나둘 내려와 그 소리를 맞이했다. 나는 다시 웨드를 바라보았다. 그는 무서움과 기대감에 휩싸여 있었다. 나도 그랬다. 그때 그 여자가 나타났다. 나는 단번에 알아보았다. 해진 숄, 팔에 든 바구니. 그녀였다. 그녀는 조용히 길을 따라 걸어오고 있었고 작은 철문 앞에 멈춰섰다. 웨드는 마치 얼어붙은 사람처럼 그녀를 바라보았다. 나는 그의 팔을 붙잡고 속삭였다.
가자. 누가 옳은지 보자고. 넌 그 유령 살인자가 사람과 닮았다고 생각하지? 난 아니야. 그건 그런 존재가 아니야.
나는 그를 끌어당겼다. 그가 도망쳤을지도 모르지만 나는 놓지 않았다. 우리는 철문을 지나 그녀를 따라갔다. 그녀는 말없이 미끄러지듯 앞으로 나아갔고 우리는 좌측으로 방향을 틀었다. 나무들이 머리 위로 뒤엉키며 어둠이 짙어졌다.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렸다. 이제 거의 그 도랑 근처였다. 나는 나무들을 주시했다. 그것이 언제 떨어질까? 끔찍한 공포가 내 안에 퍼져갔다. 도망치려던 순간 오히려 웨드가 나를 멈춰 세웠다. 그는 흥분에 찬 눈빛으로 말했다.
기다려. 지금 겁먹은 건 너잖아. 호크, 지금이 바로 자정이야.
그리고 그 순간 교회의 종소리가 천천히 울려 퍼졌다.
자정이다.
그때 그 일이 일어났다. 처절한 비명이 어둠을 가르며 울려 퍼졌다. 심장을 얼려버릴 듯한 그 소리. 그 속엔 극심한 공포가 담겨 있었다. 하지만 형체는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았다. 아니, 나무가 아니었다. 그녀의 뒤에서 나타났다. 그 형체는 돌진하더니 그녀의 목을 움켜잡았다. 손으로 목을 찢고 달빛 속으로 그녀를 끌어냈다. 그리고 아, 이보다 끔찍할 수 없는 광경. 나는 그 형체의 얼굴을 보았다. 그건 바로 내 얼굴이었다.